자, 더 이상 마이크 꺼진 상태에서 떠드실 의원이 없으므로 의사를 진행하겠습니다. 박균택 의원님 신문해 주세요.
예, 우리 이화영 증인에게 질문드리겠습니다. 2022년 10월 수원지검이 작성했던 수사보고서에 의하면 대북 송금의 목적은 쌍방울 계열사인 나노스의 주가 부양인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상세한 그 근거까지 담겨 있습니다. 검찰은 그런데도 대북 송금 사건의 목적을 쌍방울 주가 부양에서 이재명 방북 추진으로 수사 방향을 틀었습니다. 근데 만약 김성태 회장의 그 주장대로 또 검찰의 주장대로 이재명 경기지사를 위해서 800만 불을 사용한 것이 사실이라고 한다면 이재명 경기지사가 우리 김성태 회장에게 감사하다는 의미를 담아서 식사라도 한번 대접해야 정상 아닙니까?
그러겠죠.
그렇죠. 근데 김성태 회장의 주장에 의하더라도 또 검찰의 주장에 의하더라도 서로 식사 한번 같이 못했고 만남도 갖지를 못했고 전화 통화도 직접 하지를 못했고 우리 증인 등이 바꿔주는 그 간접 통화를 한 적이 있냐 없냐 이것이 지금 쟁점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참고로 이재명 지사님한테 김성태와 전화통화를 한 번도 연결해 준 적이 없고요.
예. 예. 그러니까 그쪽 주장, 그러니까요.
만나게 주선한 적도 없고 어느 날 김성태 씨가 저에게 자랑하기를 이태영 변호사님을 통해서 자기가 지사님하고 통화를 했다, 술자리에서.
예, 예, 예,
그런 류의 자랑을 한번 하기에 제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렀습니다.
예.
그 정도로 제가 이재명 지사님한테 제가 부지사로서 그렇게 뭐 술자리에서 뭐 타인하고 연결하고 이런 것을 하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결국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아무 관계도 아니라는 뜻 아니겠습니까?
아무 관계도 아닙니다. 예.
그리고 증인은 혹시 그거 아십니까? 김성태 회장이 그 코로나 사태 때 경기도를 위해서 마스크를 기부하려고 했다가 이재명 지사가 김성태 쌍방울 회장이 조폭 출신이고 평판이 나쁜 사람이라는 이유로 마스크 수령을 거부해버렸던 것, 그 얘기 들으신 적 있습니까?
조사 과정에서 알게 됐습니다.
예, 그런 일이 있었다는 겁니다. 결국은 쌍방울이 이재명 지사를 위해서 돈을 써야 할 이유도 없지만 쓴 관계가 아니다. 돈을 썼다면 이럴 수가 없다. 이게 제 생각인데 맞습니까?
당연하죠. 그렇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봉지욱 기자님 좀 나와주시겠습니까? 김성태 회장이 2019년 7월에 필리핀 마닐라에서 필리핀에 나타난 적도 없는 리호남에게 70만 불을 주었다는 그 삼류소설, 이걸 왜 검찰이 썼을까?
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할 것 같습니다. 저도 궁금했습니다.
네.
그래서 추정해 보기에는 그 창작 배경이 뭔지 제가 생각하는 것을 한번 말씀드릴 테니까 한번 판단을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이화영 부지사에 대한 공소장이나 이런 걸 기준으로 보면 북한이 방북 비용을 요구했던 것은 2019년 5월입니다.
네.
그리고 송명철에게 200만 불을 주었다는 그 첫 시점이 2019년 12월입니다.
네.
7달의 차이가 납니다.
네.
그런데 그 중간인 2019년 9월 달에 이재명 경기지사의 선거법 사건에서 항소심에서 당선 무효형이 선고가 됩니다.
네. 네.
그러면 몇 달 후에 당선 무효가 돼서 곧 날아갈 이재명 지사의 방북 비용을 위해서 북한의 거액의 돈을 대납해 줘야 할 이유가 없어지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이재명 지사의 그 방북 비용으로 몰고 가려고 한다면 당선 무효형이 선고되기 전에 돈을 주기 시작했어야 검찰에 또 김성태의 소설이 맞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말이 안 되는 그 사안임에도 불구하고 2019년 7월 달 마닐라 송금 사건 그 소설을 만들어냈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우리 참고인 생각하시기에는 어떻습니까? 제 말이 타당성이 있습니까?
네. 수원지검 대북송금 수사 기록 한 4, 5만 쪽 저희가 이제 다 검토를 했고요. 저도 좀 궁금했어요. 왜 이렇게까지 했을까? 안 해도 되는데. 근데 이제 2019년 7월에 그 행사를 했을 때 송명철 조선아태위 부실장한테 줬다고 하면 되는데 왜 리호남을 뜬금없이 등장시켰을까 했는데 나머지 네 번의 돈을 줬을 때 송명철 부실장은 돈을 받을 때마다 자필 영수증을 써줬습니다. 근데 그 필리핀에서 줬던 70만 불은 영수증이 없어요. 그래갖고 리호남을 좀 등장시켜야 됐던 것 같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재명 도지사가 당선 무효형 항소심에서 이제 당선 무효형이 나왔기 때문에 그 이후에 돈을 200만 달러를 주는데 그 앞단에서 돈을 안 줬다고 하면 약속하고 나서 6개월 뒤에 돈을 줬다고 하면 누가 믿겠어요. 당장 방북을 했어야 되는데 그런 여러 가지 필요에 의해서 필리핀의 리호남이라는 유령을 만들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또 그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네.
예, 잘 알겠습니다.
네.
다음은 장동혁 의원님 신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배포된 보도 자료에 의하면 이화영 증인에 대한 범죄 사실 중에 증거인멸 교사가 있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쌍방울 그룹 직원으로 하여금 내부 PC, 하드 디스크를 파쇄 및 교체하도록 하는 등의 방법으로 형사사건에 관한 증거를 인멸하도록 교사했다. 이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데 아까도 잠깐 말씀하셨던 것 같은데 하드 디스크를 뭐 파쇄하거나 교체하거나 이렇게 하는 증거인멸이 이루어졌는데 그 내용 중에는, 그 자료 중에는 이 대북 송금과 관련된 내용들도 포함되어 있습니까?
그런 부분들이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상당 부분이 그 내용, 그 증거와 관련된 것이다.
예. 예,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저희 그룹의 십수명이 구속됐습니다. 구속된 이유가 거의 다 증거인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근데 그 증거 중에 상당 부분이 대북송금 관련된 것이다.
예, 그렇습니다.
예, 들어가십시오.
박지원 의원님 신문하세요. 의사진행 발언 안 드리겠습니다.
자, 조용히 하세요.
신문하세요.
조용히. 제가 질문합니다.
우리 이화영 부지사님.
네.
제가 아까도 질문했지만은 국정원에서 많은 자료를 검찰에 냈고 검찰은 재판부에 냈는데 왜 재판부에서는 국정원의 자료를 증거로 채택하지 않고 배척했을까요? 안부수 씨에 대해서는 신뢰하십니까?
전혀 신뢰하지 않습니다.
국정원에서도 우리가 그분은 신뢰를 하지 않기 때문에 제가 원장할 때도 사업 신청을 하면 다 배제를 했어요.
네.
봉지욱 기자님, 취재 과정에서 법원에서 인용되지 않은 것, 지금 현재 김성애 통전부 실장이죠? 저하고도 잘 알아요. 김성애 씨는 500만 불 주었다고 하는 것은 인용했다는데 그 이유가 어디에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일단은 그 국정원 블랙 요원이 작년 6월과 7월 그리고 지난달 법정에 두 차례씩 나와서 총 4차례 증언을 했는데 지금 이화영 부지사 말씀하신 부분 스마트팜 비용 500만 불 대납 그 부분은 안부수가 그냥 말한 전언을 적은 것이고 그냥 적으면 이건 사실 첩보는 되진 않는 것이기 때문에 확인은 거치지 않았다고 분명히 이제 반복해서 얘기를 하고 있고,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내가 생각하기에는 지금 김성애가 개인적으로 돈이 필요하거나 통일전선부가 곧 있을 북미 회담의 거마비 돈이 필요한 상황이다. 그래서 내가 안부수 협조자에게 김성애를 만나면 물어볼 것, 김성애가 이렇게 대답하면 가장 질문과 가장 답변을 줬다라고, 그러니까 임무를 줍니다. 그래갖고 지난달 더 그 블랙 요원이 다시 법정에 나와서도 똑같은 대답을 했어요. 그거는 그 국정원 문건의 그 보고서에 있는 것은 문장 그대로 읽으시면 안 된다는 것. 그러니까 사실은 그것이 아닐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런 것들은 다 배제가 되고 판결이 됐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한 말씀 좀 드리면 조금 전에 그 엄용수 비서실장 제가 취재 과정에서도 저 전화를 많이 드렸었는데 지금 좀 약간 위증을 하시는 것 같아요. 본인이 검찰 진술하고 법정에서 증언한 걸 보면 2019년 7월, 이제 저분이 이제 비서실장이 되신 게 2019년 5월이에요. 그때까지는 스마트팜이 뭔지도 몰랐고 아까 본인이 얘기했듯이 북남사업협력 제안서를 만들 때 서브 역할을 했고 그 제안서를 만든 것은 당시에 미래전략실의 김영수 본부장이었습니다. 본인은 그것을 알 수 없는 위치였는데 검찰에서는 계속 모른다고 하다가 검사가 그 50억이 혹시 스마트팜 비용 아니에요? 라고 물으니까 그게 그런 것 같습니다라고 말을 하면서 논란이 됐었고, 그리고 또 쌍방울의 대북 사업은 주가 부양이 목적이라고 본인이 검찰에서 진술했어요. 그리고 2019년 5월에 북한과 사업계획서를 체결할 때 동영상을 찍은 것, 전문 촬영팀을 데리고 가서 영상을 찍은 것도 저희가 나중에 다 퍼뜨려서 주가를 부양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라고 본인이 다 진술을 해놓고 이제 와서 그때는 몰랐던 걸 다 아는 것처럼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이건 위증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떻게 됐든 지금 현재 필리핀 현지에도 나타나지 않은 리호남을 해서 70만 달러를 주고 김성애한테 500만 달러, 나중에 300만 달러, 800만 달러를 김성태 회장이 외국에서 도망쳤다가 잡혀 들어오면서 나오기 시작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2022년 11월 달 언론 보도를 보시면 김성태 회장이 도피 중에 필리핀 마닐라에서 거액의 도박을 했다는 기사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검찰이 확인을 하고 있다고 했고요. 그래서 그 김성태 회장이 주장하는 데가 그 필리핀 마닐라의 오카다 호텔이란 곳인데 실제로 거기는 카지노가 있고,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진짜 여기서 환치기를 해서 그 당시에 돈을 갖고 갔다면 김성태 회장의 개인적인 비자금 저수지가 아닐까 그렇게 의심을 하는 것이고요. 실제로 그렇다면 김성태 회장이 돈을 마련해서 필리핀으로 보냈는지 검찰이 수사했느냐? 수사 기록에 그런 게 없습니다. 뇌물을 줬다고 하는데 뇌물의 자금을 어디서 마련했는지, 어떤 방법으로 보냈는지, 그렇다면 김성태 회장이 언제 어디서 몇 시에 어떤 방법으로 리호남에게 70만 불을 줬는지 단 하나도 조사가 안 돼 있어요. 제3자 뇌물이든 뭐 어떤 뇌물이라고 그런 거를 지금 돼 있잖아요. 이재명 대표 같은 경우에는. 근데 제가 볼 때는 뇌물 사건 치고는 이렇게 엉성한 수사를 해놓고 1심 판결에서 이거를 그냥 김성태의 말만 믿고 다 판결해버렸다. 만약에 김성태의 말이 진실이라면 지난 대선 당시에 쌍방울이 이재명 후보의 변호사비를 대납해줬다, 이런 의혹이 굉장히 컸고 선거에 영향을 상당히 미쳤던 걸로 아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김성태 회장은 그런 사실이 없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전혀 없다고. 아까 그 부분에서 그 말씀을 하시던데, 그 녹음 파일에 나오던데, 예.
예, 좀 발언 정리해 주시고요. 네.
그렇습니다. 김성태의 말을 취사 선택해서 믿는 게 과연 맞느냐는 겁니다. 제 말은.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지금 엄용수 증인의 이전 발언에 대해서 봉지욱 참고인이 위증을 한 것 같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러자 엄용수 증인이 발언권을 신청했습니다. 손을 들으셨죠? 봉지욱 참고인 잠깐 마이크 나와주시고 잠깐 둘이 이게 진실을 밝히자고 하는 거지 억울한 사람을 만들면 안 되거든요. 엄용수 증인 일어나 주세요. 거기 무선 마이크 주세요. 자, 어떤 부분 봉지욱 참고인 짤막하게 답변하셔야 됩니다.
네.
어떤 부분을 위증한 것 같다라고 얘기했습니까?
일단 본인이 법정에 나와서도 대북 사업의 목적을 변호사 그 이화영 측 변호인이 물었을 때 주가 부양의 목적이 있는 것 같다고 답변을 한 사실이 있죠.
봉지욱 기자가 얘기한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지금 억울하니까 손을 든 거 아니에요.
예, 그렇습니다.
그거를 짧게 얘기하시라고요.
저는 저런 취지로 발언한 적이 없습니다.
자, 됐습니다. 봉지욱 참고인, 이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발언한 부분에 대해서 인정을 못하겠다는데 본인이 그러면 저 발언에 대해서 할 말 있으면 하세요.
엄용수 비서실장은 2023년 7월 4일 증인으로 나와서 이화영 측 변호인이 주가 부양을 염두에 두고 안부수를 나노스의 사내이사로 영입한 것이야라고 묻자 예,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라고 대답을 했고, 또 N 활성화라는 카카오톡 대화방에서도 안부수나 뭐 뒤에 계신 김영기 차관 등을 영입했을 때 댓글 작업을 하자는데 본인이 안에 같이 작업을 했던 분입니다.
네, 자, 됐습니다. 자, 엄용수 증인 이 부분에 대해서 할 말씀 하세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전체적인 제 증언의 내용을 보셔야 됩니다. 지금 봉지욱 기자님은
아니, 지금 요 봉지욱 참고인이 말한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할 말 있으면 하시라고요. 반박하시라고요.
아니 그렇게 짧은 부분에 대해서만 반박하고 이런 게 아니고 저는 말씀드렸듯이 봉지욱 기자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제가 뭐 이거를 주가 조작을 위해서 뭐 500만 불을 보냈다 이런 내용이 전혀 없습니다. 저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본인이 그런 증언을 법정에서 한 적이 없습니까?
예, 저는 500만 불이 주가 조작을 위해서 했다는 그 발언을 한 적이 없습니다.
자, 봉지욱 그럼 참고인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세요.
지금 좀 잘못 이해를 하신 것 같은데 본인이 주가 조작을 위해서 500만 불을 보냈다는 게 아니고 그때 당시에는 500만 불의 용도를 모른다고 했다가 나중에 와서 검사가 그런 얘기를 하길래 그때 당시 50억 얘기가 있었는데 혹시 그 500만 불이 50억인 것 같습니다라고 법정에 증언을 하셨어요. 제가 아까 여기 앉아서도 이분이 하신 그 법정 증언서와 검찰 진술서를 쭉 다시 봤습니다. 혹시 제가 착각을 했을까 봐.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각종 동영상 전문 촬영 팀을 대동해서 돈을 주고 그걸 찍은 것은 회사의 홍보를 위해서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 목적이 있다라고 본인이 검찰 진술하셨잖아요.
자, 직접 묻지 마시고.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엄용수 증인 할 말씀 하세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은 지금 봉지욱 기자님은 사실관계를 전혀 잘 모르시는 상태에서 부분적인 그 증언 내용만 발췌해서 저렇게 말씀하시는 부분이 있고, 아울러서 봉 기자님이 저한테 6월 4일 날 한 번, 그다음에 6월 4일 날 오후 12시 47분, 오후 6시 42분 두 번의 문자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전화는 한 통 따왔었습니다. 뭐냐면 저 부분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그런 적이 있냐 없냐 다짜고짜 그렇게 말씀하시길래 제가 아, 일이 바쁘니까 나중에 통화하시죠라고 끊었습니다. 그 다음에 말씀하신 그 제보자 그 김 형수라는 분이 저한테 전화가 왔습니다. 어떻게 왔냐면 봉지욱 기자님한테 협조를 잘해라. 안 하면은 나중에 민주당에서 이재명 대표가 대통령이 되면 쌍방울 김성태 회장님하고 쌍방울 그러면 초토화시킬 거다. 그래서 자기도 겁이 나서 얘기했다. 이런 얘기를 저한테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정확한 내용도 모르시고 저한테 자꾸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는 정말 이건 잘못된 거라고
자, 알았고요.
지금
생각합니다.
알았고요. 봉지욱 참고인 요 부분에 대해서 그럼 반박하세요.
네네. 당연히 저는 반론을 받기 위해서 전화를 한 것이고요. 제가 전해 듣기로는 저 반대입니다. 본인이 그 검찰에서 했던 진술들 그런 것들이 김성태 회장이 알고 굉장히 이렇게 많이 고초를 겪었다고 알고 있고 본인이 회사를 옮기고 싶어서 옮기고 싶지만 지금 갈 데가 없어서 힘든 상황이다 라고 생각했는데 오늘 뜬금없이 오후에 나오신 걸 보니까 회사의 지시를 받았겠구나. 그렇다면 그 회사의 그 김성태 회장,
의원님, 제가 검찰 조사 전화를 받았으면은
저기 엄용수 증인 잠깐만요.
네.
예, 마저 말을 하세요.
그러니까 회사나 예를 들면 김성태 회장한테 그럼 누가 지시를 했을까라는 추론은 당연히 드는 것인데 기자가 당연히 그 기사를 쓸 때 이분에 대한 기사를 썼어요. 물론 실명 기사는 안 썼지만 반론을 받기 위해서 한 거고 지금 말씀하신 저 내용은 뭔지 모르겠지만 본인이 증명하셔야겠네요. 왜냐하면 본인이 통화했던 분이 제 제보자인지 아닌지 모르는 상태에서 본인이 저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무리하고요. 본인들이 지금 오고 가면서 이제 서로 주장을 하셨는데 마지막으로 1분씩 마무리 발언 드리겠습니다. 자, 엄용수 증인 1분 발언하세요.
저는 뭐 제가 먼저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것도 아니고 봉지욱 기자님이 어떤 면에서 저런 발언을 하셨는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이제 협조를 안 해서 아마 저렇게 말씀하신 것 같은데 저는 제가 이 자리에서도 아까 위원장님 앞에서 위원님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있는 그대로 제가 아는 사실 자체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온 거지 여기서 사실을 왜곡하거나 뭐 누구를 두둔하거나 이런 그럴 의도는 전혀 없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봉지욱 기자님 1분 발언하세요.
어떤 부분이 위증이었는지 검찰 진술 기록 그리고 법원 증언 녹취서를 제가 따로 제출을 하겠습니다.
이상입니까?
네.
네, 두 분 앉아주세요. 자, 다음은요. 박은정 의원님 신문해 주세요.
봉지욱 참고인 계속해서 질문하겠습니다. 그 이화영 부지사에 대한 1심 유죄 판결 이후에 참고인이 이 유죄 판결의 기초를 흔드는 핵심 증인들에 대한 취재를 하신 것으로, 그리고 기사가 나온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네.
이 판결의 기초는 뭐냐 하면은 김성태, 방용철, 안부수, 아까 3인 성호 말씀드렸다시피 이 3인의 증언이 일치한다. 그래서 이건 유죄다. 전반적인 판결은 그렇거든요. 근데 지금 참고인이 그 1심 판결 이후에 취재하신 내용에 따르면 특히나 이 3인의 진술 세미나 부분을 취재를 하셨어요.
네.
그 부분을 좀 간략히 말씀해 주실 수 있습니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날짜를 정확히 특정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3년 3월 18일 그날 김성태 회장을 비롯한 쌍방울 임직원들, 박상웅 이사, 김영수 본부장, 그리고 박상민 비서 등 아마 엄용수 시장도 그때 있었던 걸로 아는데 그날 안부수 회장과 안부수 회장의 딸이 검찰청에서 면회한 날 모두 다 같이 만난 날입니다. 근데 제가 알기로 재판부의 그 법무부에서 출정 기록을 제시했을 때, 제출했을 때 작년 3월 18일을 뺐더군요. 작년 3월 18일에는 검찰 수사 기록이 그렇다면 이 사람들을 만난 이유가 대질신문을 시키기 위해서였다라는 게 검찰의 주장인데 그 날짜로 작성된 대질 조서는 없습니다. 오히려 그날 진술 세미나를 했다고 제가 강하게 의심하는 이유는 3월 18일에는 조서가 없는데 3월 19일과 20일자의 대질신문 조서가 각각 하나씩 총 2개가 있어요. 근데 저는 살면서 그런 희한한 대질신문 조서는 처음 봤습니다. 대질이란 것은 통상 공범관계에서 서로 간의 얘기가 주장이 다를 때 누구 말이 맞는 건지 이렇게 비교해 보려고 검사가 하는 것인데 5명이 나와요. 그날 김성태, 방용철, 뭐 최수용, 안부수 등등해서 5명이 나오는데 김성태 회장이 잘 모르거나 대답하지 못하는 부분을 나머지 멤버들이 채워주는 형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네, 3월 19일과 20일에 어느 정도 1차 진술 훈련, 네, 결과가 끝났다는 것이고 저희 그 이후에 5월부터는 아마 이화영 부지사에 대해서 그런 회유가 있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게 진술 세미나죠. 네. 세미나가. 네. 네, 진술 세미나 관련해서 안부수 딸의 카톡 내용 좀 올려주세요. 지금 이제 참고인이 취재해서 이 기사화한 내용들이거든요. 아빠가 검찰과 합의했어. 쌍방울 관계자끼리는 다 합을 맞췄대.
네.
이런 내용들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인이 그 후에 이 안부수 딸에게 쌍방울에서 오피스텔을 제공했다는 부분도, 그러니까 증인 매수죠.
예.
매수. 진술을 바꿔주고 그 후로 실제로 안부수 씨가 진술을 바꾸거든요. 처음 진술과 달리. 그 오피스텔 매수해줬다는 그 과정 취재한 내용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저 카카오톡 날짜가 2023년 2월 17일인데 안부수 씨의 딸이 아버지의 전 비서에게 전화해서 8시 한 40분쯤 30분쯤 됐어요. 아버지가 도대체 8시 40분 30분 전에 출정을 간 것 같지도 않은데 딸에게 어떻게 전화를 했는지 모르겠으나 검찰하고 보석을 합의를 봤다라고 하고, 그러니까 딸은 걱정을 해요. 아버지 진술 바꾸면 안 되는데 이화영 부지사가 계속 그대로 진술 유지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니까 아니야 아빠가 다 알아서 할게 라고 하고, 딸이 또 하는 얘기가 뭐냐면 검찰에서 돌려받은 폰을 쌍방울을 주기로 했어 라고 실제로 그리고 다음날 3월 19일에 쌍방울 측에서 딸을 만나서 안부수의 휴대전화를 가져갑니다.
쌍방울 측에서요.
네.
안부수의 휴대폰을 왜 가져갔습니까?
네. 카카오톡에서는 그렇게 내려와요. 자기들이 혹시나 거기 보면 폰에서 이제 아빠에게 유리한 것을 하기 위해 뭐 이렇게 나오는데 그 비서의 말로는
네.
아니요, 여기까지만.
폰에서 혹시나 자기들이 맞춘 진술과 어긋나는 증거가 나올까 봐 그런 게 아니냐라는 증언이 있었고요.
여기까지만.
그렇다면 이것은 쌍방울, 안부수, 김성태, 방용철, 그러니까 쌍방울 관계자들끼리 간에 진술 세미나에 이은 이 진술을 다 바꾸게 하는, 그러니까 이화영 부지사의 유죄 판결의 기초가 되는 이것을 만든 거죠. 그러니까 이게 유죄 판결이 될 수밖에 없어요. 이 세 명은 진술이 다 똑같으니까요. 세미나를 해가지고. 그렇기 때문에 그 판결이 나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지금 참고인의 취재 내용에 따르면 이 판결은, 이 진술은 세미나에 기초한 진술로 보여진다는 말씀이시죠?
왜냐하면 저 당시에 저 세미나에 참석했던 쌍방울 임원이 저희에게 증언을 했습니다. 같이 있었고 안부수의 딸도 있었고 안부수도 있었고 모두 다 모여 있었다. 1313호실 옆에 유리방으로 되는 게 영상 녹화실에 모여 있었고 교도관들은 밖에서 3명이 앉아 있었다. 구체적인 아주 디테일한 진술을 했기 때문에 신빙성이 높다고 보고요. 기본적으로 저는 이 사건에서 가장 큰 문제점은 안부수 회장 같은 경우는 작년 5월에 1심 판결문이 나왔는데 안부수 회장의 판결에서는 이게 쌍방울이 대북 사업을 미끼로 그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 했다고 분명히 적시가 판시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지금 이화영 1심 판결문 판사의 논리대로 안부수 회장한테 적용을 하면 안부수 회장의 혐의 중에 대북송금 그 외환관리법 위반 혐의도 있어요. 근데 이화영의 1심 판사는 안부수가 그 북한에 줬던 5억 원은 죄로 보지 않았습니다. 그 부분을 뺐어요. 그러니까 제가 같은 사건인데 이 판사가 하면 안부수는 무죄가 되는 거예요. 저는 같은 사건에서 판사를 누구냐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죄가 되고 안 되는 게 이게 참 심각한 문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장경태 의원님 신문해 주세요.
엄용수 증인 잠깐 일어나 보시겠어요?
방금 발언하시는 거 기억하시죠?
예.
그 2019년 5월에 비서실장 취임하십니까?
아닙니다.
그럼 언제 하시죠?
3월에 했습니다. 2월에 했습니다.
2월에 하셨죠.
예.
그러면 그 전까지는 대북 사업의 대자도 몰랐다. 대북 사업 할 이유도 없고, 그리고 주가 조작을 할 거였으면 500만 불 가지고 우리가 하지 왜 보내겠습니까?
예.
오해하고 계시다. 다들 이렇게 쓰셨죠?
예, 맞습니다.
2019년 2월 이전에는 대북 사업, 쌍방울 관련 대북 사업 몰랐다는 얘기신가요?
예, 전혀 하지를 않았습니다. 대북 사업에 대해서.
지금 이 서류 혹시 보신 적 있습니까?
잘 안 보입니다.
엄용수 PC 카카오톡에서 확인된 내용이란 서류입니다.
예, 예.
엄용수, 방용철, 김영수, 장석환, 박철준, 송진아 대화 내용 2018년 12월 26일 대화 내용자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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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기 12월 27일, 뭐 28일 이 당시에 조사보고서에 수사보고서에 따르면 쌍방울 그룹의 임원진들이 남북 경제협력 사업을 진행하려고 준비했던 사실이 확인됩니다. 검찰 수사 기록서고요.
예. 예.
피의자 방용철은 위 자료가 회장님 즉 김성태에 보고할 자료임을 확인하였습니다.
예.
라고 구체적으로 명시하고 있습니다.
예.
본인도 들어가 있는 단톡방인데 전혀 몰랐다고요?
예.
그래서 이 N 프로젝트가 대북 사업의 건설을 주도하기 위해서 대우건설 인수하려고까지 준비하셨던 거잖아요. 2018년 12월 27일 날 카톡이 다 있고 언제 초대돼 있는지까지 다 나옵니다. 이 기록, 로그 기록까지 다 나오거든요.
예, 예.
근데 어떻게 2018년 12월에 이 단톡방에서 다 논의하셔놓고 왜 모르신다고 발뺌하세요? 두 장짜리 two paper로 다 보고하시잖아요.
아까
회장님한테. 2018년 12월에.
예.
그런 거 아니에요?
예, 맞습니다.
근데 왜 대북사업의 대자도 몰랐다고 하시는 거예요?
아, 의원님께서 아까 제 말씀을 오해하신 것 같은데요. 제가 아니, 의원님,
맨날 오해라고 하시지 마시고요. 대북사업의 대자도 몰랐다면서요. 그러면 대북사업에 대한 것은 알고 있었지만 방북 비용 대납에 대해서 몰랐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말씀하셔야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2018년도 12월 되기 전까지는 저희는 대북 사업의 대자도 몰랐었습니다. 그리고 저 M 프로젝트라는 거를 사업 제안서를 쓸 때는 예.
방금 명확하게 위증하신 거고요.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아셨는데 몰랐다고, 대자도 몰랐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시기가요, 위원님.
들어가셔도 좋아요. 아니, 들어가세요. 제가 다른 분한테, 김광민 변호사한테 물어봐야 되니까. 이따가 발언권 신청하세요.
장경태 의원님 잠깐만요.
예.
아니, 제가 사실을 얘기하는데
잠깐만요. 잠깐 발언 중지하세요.
아니, 제 질의 시간이 아까워서 그래요. 지금 사실 거짓말 하시니까.
잠깐만요. 발언 중지해 주세요. 아니, 장경태 의원님 질의하는데 다들 뭐 하시는 겁니까? 그냥 듣고 계세요. 불만 있으면 다음 발언 자기 발언 시간에 하시고요. 왜 자꾸 비웃듯이 조롱하듯이 이렇게 감탄사를 냅니까? 자제해 주시기 바랍니다. 진행은 제가 합니다.
본인 지금 말씀 답변에 대해서 제가 반박한 거예요.
자, 그러니까 끼어들기 하지 마시고요.
근거를 가지고 본인은 오해하신다고.
아니, 위원님, 2018년도 12월 이전에는 대북 사업의 대자도 몰랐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잠깐 조용히 있으라고요. 엄용수 증인.
예.
지금 의사진행 발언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 제가 잘못했습니까?
의사진행을.
아니, 의원님, 제가 뭐 잘못해갖고 왔습니까, 여기에?
자, 장경태 의원 조용히 하시고.
아니, 저는 사실관계를 밝히려고 왔는데.
엄용수 증인.
자, 다들 조용히 하시고요. 장경태 의원도 조용히 하시고요.
아니, 제가 뭘 위증했다고 하십니까?
자, 조용히 하시고요. 자, 엄용수 증인.
예.
지금은 회의 진행이 중단됐어요.
예. 예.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실 소용도 없어요. 자, 그래서 상대방 의원이 질의하고 답변하는 과정에 다른 의원님들은 비웃듯이 감탄사 내지 마세요.
아니, 저 위원장님 말씀 한마디 올려도 되겠습니까?
자, 지금 이제 발언이 시작되면 발언 답변하시고 끝나고 나서 혹시 미진한 부분이 있으면 저한테 발언권 신청하세요.
예, 알겠습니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자, 장경태 의원님, 자, 발언 계속해 주세요.
아니, 저 시간 좀 더 주세요. 제가 발언하고 있고 저 답변 들을 만큼 답변 받고 나서 다른 분한테 질문하려고 하는데 지금 자꾸 발언을 중단시키지 않아요.
아니, 발언 중지했어요, 지금.
<clears throat> 그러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김광민 변호사님 증언석으로 나와주시겠어요? 지금 쌍방울 측에서 계속 주장하고 있는 것은 이 대납, 그 방북 비용과 여러 가지 이 대납을 했다 이런 식으로 800만 불을 주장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여기에 대해서 외국환 거래법으로 기소될 사안입니까? 아니면 국가보안법이나 특가법상 국외재산 유출로 기소돼야 될 사안입니까?
국가보안법이나 국외재산 비가 더
왜 근데 이렇게 했을까요? 국가보안법은 10년 이하의 징역이고 국외재산 유출은 10년 이상의 징역 또는 무기징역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근데 외국환 거래법 3년 이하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봐주기 수사한 거 아닙니까? 봐주기 기소? 기소 독점권을 악용해서.
명확한 봐주기 수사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러면 결국 수사를 조작하고 회유해서 봐주기 기소한 거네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면 저 1심 판결문 요지를 좀 보고 싶은데, 그러면 이 세 명의 이 수사 조작과 회유 과정에서의 여러 가지 지금 뭐 방금 제가 옥상 파티까지 보여드렸는데, 그리고 그 과정에서 변호사까지 합석해서 조작하고 있는, 조작에 합심하고 있는 모습 보였는데, 국정원 문서와 이런 검찰의 이 수사 기록, 그러니까 수사 이 기록 등이 분명히 증거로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왜 도대체 수사 보고서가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자꾸 이 1심 재판부는 인정하지 않았을까요? 예를 들면 김태균 회의록을 전적으로 인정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1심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예.
우선은 김태균에 대해서는 해외 뭐 헤지펀드 펀드 뭐 전문가다라고 하고 그 매니지먼트를 하는 과정 속에서 김성태와 한 회의 내용이기 때문에 이게 매우 신뢰가 있다. 이렇게 다 모든 걸 인정해줬습니다. 해줬고, 근데 오늘 이 자리에서도 좀 이게 다른 얘기가 나오는 게 김태균이 그 발언의 신뢰성을 그 사법부에서 인정한 것은 IR 자료를 김태균이 직접 만들었고 이 자료를 가지고 해외 헤지펀드들에게 제안을 했다라는 부분이 상당히 크게 작용을 했는데 오늘 뭐 엄용수 비서실장은 그 자료를 자기가 만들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이런 부분에 있어서 누구 말이 맞는지 모르겠는데요.
위증이죠? 뭐 확인해봐야겠지만.
예.
네.
그 틀리다면 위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1심에서 그 저희 변호인단이 변론을 할 수 있는 시간을 좀 매우 좀 제약한 부분이 있습니다. 어떤 부분 말씀드리고 싶으냐면 오늘 청문회 자리에서 많이 얘기가 나왔는데 아주 핵심적인 내용 중에 하나인 출정 기록들. 출정 기록이라고 하는 것은 김성태, 방용철, 안부수, 이화영들이 진술 세미나를 했는지 안 했는지를 간접적으로나마 확인할 수 있는 매우 중요한 증거인데 이 증거에 대해서 1심에서도 저희 변호인단이 계속 자료 제출을 요구했지만 수원구치소와 검찰이 모두 협조하지 않았고 이 협조하지 않는 상황 속에서 1심 재판부는 기다리지 않고 그냥 판결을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등법원에 올라와서 항소심에 올라와서야 이제서야 해당 자료를 얻게 됐고요.
정말 이 범죄의 핵심적 자료를 없이, 핵심적 자료조차 없이 그걸 그리고 국가기관의 자료도 받지 않은 상태에서 재판부가 판결한다는 게 말이 되나요, 이게?
심지어
구치소 출정 기록도 없이 재판부 어떻게 판결하나요? 이게 말이 되나요?
그 재판부가 제출 명령을 내렸고요. 제출 명령을 내린 것에 대해서 그 불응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 대한 어떤 조치도 없이 판결이 나왔습니다.